자, 3번 문제입니다. 아, 이 문제 오답률 2위입니다. 오답률 2위. 그러니까 제가 그 총평 때 말씀드렸지만 학생들이 딱 뭔가 헷갈려하는 지점이 딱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이 이 문제를 풀면서도 이게 왜 이렇게 되지 하면서 풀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게 왜 정확히 이렇게 아래야 위야라고 물어보면 대답할 친구들이 많지 않을 것 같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뭐가 지금 학생들이 딱 걸렸는지. 가와 나에서 수평면에 정지한 학생 C에 대해서 학생 A, B가 탄 엘리베이터가 이제 연집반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것도 봐야 되는 게 요 안에 있는 친구들을 뭐라고 하냐면 가속계라고 해요. 가속계. 그럼 요 밖에 있는 친구들은 뭐라고 그러냐? 정지나 등속 운동하는 친구들을 관성계라고 해요. 우리가 이제 처음 보는 사람들은 관성력이니까 관성계에서 봤을 때 나타나겠네? 아닙니다. 관성계에서는 관성력이 뭔지 몰라요. 즉 가속계에서 가속을 받는 그 관찰자들이 느끼는 힘이 바로 관성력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본에서 이 물리를 받다 보니까 이런 한자나 이런 개념들이 오면서 이렇게 이름을 좀 줬는데 우리한테는 참 불편하죠. 자, 어찌됐든 천장에 질량의 M인, 자, 질량의 M으로 같은 분명히 물체래요. 원래 길이가 L0인 동일한 용수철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제일 중요한 거야. 자, 원래 길이가 L인 동일한 용수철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용수철 자체의 길이는 L0가 맞아. 근데 이 물체를 지금 달아놓으면 우리가 속칭 말하는 평형점이 지금 L0는 아닌 거야. 아, 그러니까 이걸 느껴야 돼. 그러니까 대충 좀 러프하게 보면 분명히 3L과 2L 가운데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들어. 돼? 특히 학생들이 이제 여기서 완전히 멘붕이 온 거야. 아니, 엘리베이터의 가속도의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이다? 아니 선생님, 아니 이 친구가 처음에 L0인데 아니 얘가 더 늘어나려면 관성력이 아래로 생겨야 되니까 가속도가 둘 다 A 위쪽으로 위쪽으로 아닙니까? 절대 안 돼, 이러면. 그러니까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냐면 용수철의 원래 길이가 L0고 늘어난 평형 길이는 L0보다 더 길다라는 걸 학생들이 모르기 때문이야. 자, 우선은 좀 이 말 그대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애들이 이상하다 하면서도 답은 아마 찍었을 거야. 아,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 둘 다 아래쪽으로 늘어났으면 둘 다 가속도가 위여야 되는데 왜 가속도 방향이 반대라고 얘기했을까? 하면서 학생들이 의아해하고도 문제를 풀었을 거야. 100%야. 돼? 자, 그런데 왜 그런지 좀 이따 자세히 설명을 하고 우선은 그럼 딱 직관적으로 봐도 얘가 관성력이 더 크게 작용했어요. 그럼 얘는 가속도가 얘가 이쪽이고 얘가 가속도가 이쪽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특히 우리 관성력이라는 건 이렇게 쓰죠. 가속계의 가속도와 방향이 반대고요. 관성력을 지키려, 즉 관성을 받는 물체의 질량과 가속도의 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얘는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 이 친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요 안에서 내 앞에서 얘가 지금 정지해 있네. 그럼 뭐라고 얘기하느냐? 중력과 자, 아래쪽으로 관성력을 더해서 이 합친 힘을 요렇게 해서 위쪽으로 탄성력이 힘의 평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밖에 있는 친구는 뭐라고 그러냐? 이 친구는 요걸 몰라요. 그럼 R자 힘을 통해서 위로 가속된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를 알아냈어요. 아, 우선 방향은 지금 이 친구가 위고 이 친구가 아래고. 그죠? 자, 지금 이 친구는 R자 힘의 합이 0이라고 얘기할 거고 바깥쪽은 0이 아니다라고 얘기할 거예요. 됐죠? 우선 여기까지만 답을 좀 찾아볼게요. 여기까지만 좀 답을 찾아보면, 자, C에서 관측할 때 분명히 C는 바깥쪽에 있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R자 힘이 0이라고 얘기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P의 작용 R자 힘이 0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 엘리베이터 속에 타고 있는 요 관측자 A의 설명인 거죠. 자, 그 다음 또 아까 얘기했듯이 Q. 자, 이 친구는 위로 가속도고요. 반대라고 했으니까 이 측은 아래로 가속도예요. 자, 그러면 가속도의 방향은 연직 아랫방향이다라는 건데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있어. 선생님, 아니 뭐 문제에서 방향이 반대라고 했으니까 왠지 쟤는 위고 왠지 얘는 아래 같긴 한데 정확히 왜 그럽니까? 자, 보세요. 지금 요쪽에 있던, 자, 요쪽 P, 요쪽 여기, 자, 여기가 이제 Q인데 P, 자, 여기서 봐. 지금 이 친구는 아래쪽으로 중력도 작용하고요. 아래쪽으로 관성력 MA도 작용해요. 그리고 원래 길이가 L0였는데 요쪽 왼쪽에 있던 용수철은 3L까지 늘어난 거야. 그럼 선생님 요 탄성력이 얼마냐? 요게 바로 2KL0인 거야. 그러니까 평형식을 한번 써보면 MG와 MA의 합이 2KL0인 거지. 그럼 오른쪽에 있던 Q를 한번 보면 만약 그 엘리베이터 타고 있던 친구가 보면 이 친구 또 뭐라고 그러냐? MG에다 거꾸로죠. MG에다 위쪽으로 관성력이 추가된 만큼을 덜어내고 나면 탄성력이 L0에서 2L0까지 늘어났으니까 L0만큼이 늘어났다는 얘기야. KL0만큼. 그래서 얘를 한번 합쳐봐. 재밌는 일이 벌어져. 그럼 여기가 2mg가 3KL0야. 어머 어머 어머. 그럼 선생님 MG가 촥 넘기면 여기가 K의 1.5L0야. 어머 어머, 이게 무슨 말이야? 여기가 평형점이야. 그러니까 얘는 엘리베이터가 가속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면 원래 길이는 L0고 질량 M짜리를 딱 달아놓으면 여기가 평형점이 1.5L0였던 거야. 그럼 이제 정리가 될까? 그렇지. 아까 처음에 왼쪽에서는 위로 가속을 하면서 관성력이 추가되니까 얘가 더 늘어난 거야. 그래서 3L0가 된 거야. 그럼 오른쪽에 있던 Q에 있는 물체는 아래쪽으로 가속이 되면서 관성이 위로 생기니까 이 상태에서 조금 줄어들어서 2L0가 된 거야. 그러니까 지금 사전 선생님 이 설명, 요 설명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친구는 맞췄어도 계속 찝찝한 거지. 그죠? 그리고 맞췄어도 이 찝찝함을 갖고 수능장까지 가야 되는 거야. 잘 정리하세요. 아, 평형점이 그럼 2.5L0구나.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얘가 늘어나고 얘가 늘어난 게 아니라 얘는 늘어나고 얘는 줄어든 거야. 왜? 실제로는 여기는 2.5L이고 여기도 2.5L이었던 거니까. 근데 그걸 쏙 여기서 문제에서 쏙 뺐어. 여기서 쏙 뺐어. 그러니까 여기서 L0라고 하니까 학생들은 L0인데 그럼 둘 다 늘어났는데 이 생각만 하고 있다는 거지. 그림을 감춰놓은 거지. 용수철을 물체를 매달았을 때 상황을 보여주질 않은 거야. 일부러. 네? 참 문제가 참 고단수죠. 자, 그래서 얘는 어쨌든 틀렸고 얘는 맞았고. 자, 그럼 가속도 한번 구해봅시다. 자, 구해보라고 했으니까. 그럼 여기 그대로예요. 지금 보면은 얘가 M의 G 플러스 A. 요게 이제 얘보다 힘이 2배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mg의 마이너스 A 하면 요게 이제 1에 해당되니까 2대 1이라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어차피 사실 요 가속도의 비만 따지면 되거든요. 이것도 사실 필요 없어요. 엄밀히 말하면. 네, 그래서 얘를 더하고 얘를 뺐을 때 요 크기가 2대 1이면 돼. 사실 뭐 굳이 이거를 이렇게 넘겨서 계산할 필요도 없이 그냥 딱 봐도 3분의 1이지 뭘. 그죠? 한번 해봐. 그럼 얘가 딱 더하면 3분의 4고 얘는 3분의 2니까 딱 두 배가 맞잖아. 그죠? 계산 열심히 안 해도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는 3분의 G다. 이렇게 되겠죠. 답이 그래서 1번이다. 자, 거듭 강조하지만 왜 아래쪽으로 방향이 생기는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좋습니다. 답은 그래서 1번입니다.